뭐 포즈를 따로 부탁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. 네, 기자 여러분들께서 잘 잡아주시면 양재환 촬영하면서 눈물도 <laughs> 흘리셨다고. 네, 나졸 역할을 해주셨는데요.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히 포즈 좀 부탁드릴까요?
격투기 훈련 가장 힘들게 한 날보다도 이거 하루가 더 힘들었어요. 정말. 밥도 안 주고 잠도 안 재우고 옷도 안 주고 아 진짜 걱정이에요. 다음 예. 너무 힘들어요 정말. 아니 텔레비 나오고 싶어서 출연을 했습니다.
네.
뭐 역사적으로 고증을 철저하게 해서 정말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그 시대에 살았을까라는 것을 중점으로 둬서 만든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진짜 5%를 넘으면은 저희가 다 노비가 돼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시킨 일들 다
아, 그게 좋겠네요.
아,
하루를
네.
네네네.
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
네네.
그래가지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진짜 저희들을 노비처럼 진짜 부리고 싶다 그러면은 진짜 우리 시간탐험대 많이 사랑해 주셔서 5%가 빨리 넘어서 예, 그런 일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